안녕하세요. 인천 미추홀구에 위치한 한 개동 10층 36세대 3룸 구조입니다. 생활 인프라 밀집되어 있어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합니다. 초, 중, 고 학군 밀집되어 있고 인하대학교 도보통학 가능합니다. 경인 1, 2, 3 고속도로, 제2 외곽순환 고속도로, 영동 고속도로를 차량 10분 이내로 이용할 수 있고 수인 분당선 숭의역도 도보 10분 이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대리석 인테리어로 고급스럽습니다. 우물형 층고로 층고를 높여 개방감 좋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이라 사계절 내내 쾌적합니다. 창이 커서 채광 잘 들고 통풍도 잘 되는 넓은 평수의 거실입니다. 1층에 자주식 주차장과 기계식 주차장 입구가 두 곳이 있고 출입구도 두 곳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하고 싶으시면 언제든 편안하게 부담 없이 전화주세요. 항상 행복하세요.